자, 우리 지난번에 공부했던 내용 이제 또 공부하겠습니다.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자취를 구해보자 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뭐였지, 결론이? 선분 에이비의 뭐였지?
음.
수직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A가 이 콤마 삼이고 B가 육 콤마 일이면 선분의 중점을 찾아봅니다. 중점의 좌표는 그럼 뭐가 돼? 사 콤마 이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서 요거를 이제 수직 이등분 해야 하니까 요렇게 이해할 수 있네. 근데 에이비의 기울기가 얼마야? 에이비의 기울기가? X가 사 증가하는 동안에 Y가 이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가 돼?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엮었을 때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은 y 마이너스 이, 이 괄호 x 마이너스 사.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으로 쓰면 이엑스 마 y 마육 이퀄 영이다 하면서 끝나는 거지.
네.
음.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이용한 풀이가 솔루션 이입니다. 이게 솔루션 이. 그럼 솔루션 일도 있단 얘기네. 당연히 이 문제는 뭐겠어? 별표겠지. 자취니까. 써보겠고. 자, 기본 문제 이거 그 그러면 그냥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를 구해보자라고 해서 그냥 자취 일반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 점 P는 x, y입니다. 자취 방정식이니까 점의 자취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타나야 돼? 도형의 방정식 x, y의 뭐로? 관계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솔루션 일은 동점 P가 x, y였을 때 거리가 같다. 에이피제곱, 비피제곱이 같다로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같은 거리라고 했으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x 이의 제곱 더하기 y마 삼의 제곱이 에이피 제곱이 되겠고, x마 육의 제곱 더하기 y마 일의 제곱 해주니까 어때? 양변에서 x제곱 y제곱 다 사라지지. 그치?
네.
응, 그래서 이항하고 정리해서 식을 세우면, 정리해주면 똑같이 이엑스 마 y 마 육 이퀄 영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응? 다만 이게 계산 과정에서 실수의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응? 그냥 자취 일반으로 접근하는 방법. 응? 이건 뭐라고? 접근법이 자취 일반으로 그냥 접근한 거고, 자취에 관한 그냥 접, 일반적인 접근 방법으로 한 거고, 그 다음에 십일 번 해석까지 해가지고 푼 거라 어, 답을 풀 때는 솔루션 이가 좀 더 빠르고 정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둘 다 알아둬야 돼. 둘 다 많이 쓰니까. 자, 얼른 잘 씁시다. 자, 여기서 보면 솔루션 일이 모음 답안이야. 그냥 뭐 노가다 계산하듯 한 거고, 솔루션 이가 바로 뭐야? 여기에 나와 있지? 중점의 좌표 구하고 수직이라는 걸 이용해서 기울기가 얼마다? 이라는 걸 구해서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세웠다. 요렇게. 어? 자, 책의 순서대로 솔루션 일, 이를 정했지만 이 번의 활용 빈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 자, 나도 학생 때 말 잘 듣는 학생 아니었기 때문에. 자, 이거 두 점에서 또 어떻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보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솔루션 일로 하면 점 P를 x, y 그 다음에 에이피제곱 equal 비피제곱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어때? 답 나오겠지? 음.
예.
그 다음 솔 투 그림 그려야지. 삼 일, B가 오 삼. 그러면 연결해서 이거 당연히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중점 찾아줍니다. 중점의 좌표 얼마 나와? 사 이지.
음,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삼이야. 예. 말하지 마. 틀려도 내버려둬.
아, 진짜.
자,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요거 에이비의 기울기는 얼마야? x가 이 증가하는 동안 y가 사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선분의 수직이등분선.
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치? 그래서 y 더하기 일, m을 지나니까 이분의 일 괄호 x 빼기 사. 이거 양변에 이 곱해서 정리해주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육 이퀄 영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잘 써야겠지? 한 글자도 빼놓지 말고 잘 쓰겠습니다. 자, 기본 문제 이 다시 십이도 별표입니다. 별이 다 이거 커. 여기 지금 기본 문제 십일, 십이 번 다 엄청 중요합니다. 시험에 너무 잘 나오고 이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도 계속 많이 나올 거야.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잘 봐야 돼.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방정식 이랬습니다. 그럼 이거 내용이 뭐야? 각의 이등분선이지? 그래 안 그래? 각의 이등분선이 두, 두 직선에서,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라고 그랬어. 근데 각의 이등분선은 작도할 때 원이 몇 개 필요할까? 세 개 필요하지. 준결이가 대답을 잘했습니다. 손가락으로. 각의 이등분선은 작도할 때 원은 세 개 필요해. 요거 나중에 원의 방정식에 가면은 어, 문제가 나중에 나옵니다. 이거 블랙라벨에 나오는 문제인데 여기 한번 봐봐. 어떤 식으로 했어? 원 하나를 제일 처음에 이쪽에 이렇게 하나 그리지. 맞지? 점 찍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반을 꽂고 이렇게 하나 돌리지. 그 다음에 여기에 반을 꽂고 이렇게 하나 돌리지. 그럼 원이 몇 개 필요해? 세 개 필요한 거 맞지? 보통 여기 생략해 놓지 이렇게. 어? 이렇게 한다고. 원은 세 개가 필요하다는 것도 논점입니다. 만약에 동그라미가 세 개가 이런 모양으로 구도가 잡혀 있다면 이거 각의 이등분선의 작도야. 어? 각의 이등분선. 결국 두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블랙라벨에 있습니다. 블랙라벨 스텝 투에. 응? 어디에 있다고?
블랙 스텝 이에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서 모든 학생들이 다 질문해. 근데 사실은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 즉 각의 등분선. 아예 외워야 돼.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 뭐라고? 각의 등분선. 외워놔야 돼. 그럼 요걸로 접근을 해서 한번 같이 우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 얼마야? 첫 번째 직선은 기울기가 이지.
네.
이엑스 마y 마일 이퀄 영이라고 할 수 있겠고, 또 다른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야?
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서로, 서로 어떤 관계니? 음, 수직인 관계인데 x, 이와이 빼기 일 이퀄 영. 자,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이 필요하긴 한데 하나는 요거가 되겠고 또 하나는 얘가 될 거야. 각의 등분선이 두 개가 나와야 돼. 각의 등분선이 몇 개 나온다고? 두 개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논리는 이거야. 이 각의 이등분선 위에 점 P, x, y인데 여기에서 어때야 돼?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어떤 거다? 같다. 이래야 각의 이등분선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음. 그럼 우리 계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직선하고의 거리. 요거는 어떻게 식을 세워야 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오에 절대값 이엑스 마y 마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거리는 어떻게 돼? 루트 오분의 절대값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계산할 때는 루트 오를 다 지워주겠고, 절대값 a랑 절대값 b가 같다는 a는 b 또는 a는 마b가 되겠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해봅시다. 첫 번째로 이엑스 마y 마일이 x 풀 이와이 빼기 일이다. 두 번째는 누가 있겠어? 이엑스 마y 마일이 부호 바꾼 마x 마이와이 풀 일이다. 이렇게 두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첫 번째 거에서는 식이 뭐가 돼? x 마이너스 삼와이 이퀄 영이다. 기울기 삼분의 일인 거 지금 보니까 누구야? 파란색. 응? 파란색 직선이 나왔네. 체크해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에서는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라고 해서 누가 나온 거야? 색깔이 보라색이 나왔습니다. 기울기 마삼인 거. 그렇지? 자, 이렇게 답이 두 가지가 나오겠다 이 얘기. 알겠어? 응? 각의 이등분선이 개념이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동점의 자취다. 기억을 잘 해놓겠습니다. 자, 조금 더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드바이스에 있는 내용. 뭐 합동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뭐 작도하듯 이런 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강조하지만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다. 같이 밑줄 긋겠고, 각의 이등분선은 항상 두 개가 있다. 그리고 이 두 이등분선은 서로 관계가 어떻다? 수직이다. 이것까지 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유제도 별표입니다. 이렇게 별표 친 거 몇 번씩 풀라고? 노트에? 세 번. 그리고 시험을 통과 못한 학생은 숙제를 새로 하겠습니다. 다시 시험 범위를. 두 명은 오늘 그 밤까지 지난 시간에 진도 나간 범위, 그 수험 범위였던 데 있지. 일 단원 연습부터 이 단원 어디? 그 정점을 지나는 직선 전까지 몇 번씩? 두 번, 세 번씩 필요한 거 더 풀겠습니다. 그리고 검사 받고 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유제 십육 번을 봤더니 아예 이번엔 각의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근데 이거는 결국 뭐야? 두 직선으로부터 어떻다?
음, 예, 다.
음. 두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은 동점이다. 이렇게 이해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동점 P를 x, y라고 설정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직선하고의 거리가 루트 사, 삼 제곱 사 제곱 하면 이십오지. 어쨌든 오인데 xy 대입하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이것도 거리가 어떻게 돼? 똑같이 루트 이십오에 이렇게 나오지. 그럼 루트 이십오 똑같이 지워주니까 답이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옵니다. 삼 엑스 사 와이 풀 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이다. 요거 하나 나오겠고, 두 번째로는 누가 나와? 삼 엑스 사 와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빼기 일이다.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 나온다 이 얘기야. 응? 첫 번째 거에서는 오른쪽으로 다 이항해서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빼기 일 이퀄 영이다가 나겠고, 두 번째 건 다 왼쪽으로 이항해서 칠 엑스 와이 플러스 삼 이퀄 영이다. 이렇게 두 종류가 나옵니다. 됐지? 잘 정리합시다.
행복하다.
일단은 이 단원에 숙제로 해봐야 할 문제 삼, 오, 육,
별표예요.
팔, 음, 다 채고 있잖아.
별표.
십일, 십이 요렇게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
오, 육,
팔, 십일, 십이.
십일, 십이.
다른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지금 처음 공부하면서는 요 정도까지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응?
재밌겠다.
그리고 십칠 번은 내가 설명을 합니다. 응? 십칠 번은 이거는 설명을 따로 해준다고 그랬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유도가 시험에, 고등학교 시험에서는 서술형으로 가끔 진짜 아주 가끔 나오긴 해서 간단히 설명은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